안녕하세요. 애교 귀요미 홍정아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많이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제가 기분이 너무 나쁩니다. 어제 우리 최태수 가수님이 어, 치킨을 보내주셔서 신랑이랑 꼭꼭 잘 씹어서 잘 많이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어제 체스타님 덕분에, 최태수 가수님 덕분에 기분이 너무 행복해갖고 제가 자랑도 하고 우리 유치님들한테 자랑도 하고 했는데요. 아, 너무 좋았는데 또 반대편에 너무 아 졸라 짜증난 적이 있었습니다. 졸라 하면 안 되지만요. 왜 짜증났냐 하면요. 제가 모모 가수방에, 아, 모모 가수방이 아니고 모모 티비방이죠. 그분도 유명하시죠, 지금. 그분 방에 갔는데 딱 하는 말이, 그 유치님들 많이 계시는데 그 모모 가수님의 제 닉네임이 애교 귀요미 홍정아티비 아닙니까, 유치님들. 근데 모모 가수님, 어? 여자 모모 가수님을, 응? 왕찐팬으로 하라고 그렇게 저희를 강요하셨습니다. 저는 홍정아티비를 사랑하고 홍정아티비를 하고 있는데요. 애교 귀요미 홍정아티비. 옛날에는 애터미 공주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애교 귀요미 홍정아티비잖아요. 제가 열심히 키워서 구독자 천 명을 시켰는데, 만들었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음, 제가 진짜 사랑하고 좋아하고 아껴주고 그런 가수님들 을 왕찐 팬, 멋진 팬, 팬입니다. 이렇게 하죠. 그리고 그렇게 하지요. 그리고 저는 하늘을 울어 한 점 부끄러움 없습니다. 나는 뭐 이벤트 해가지고 이벤트 해가지고 받아도 받아가지고 해도 어, 받아서도 그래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라고 한 번이라도 더 이렇게 방송을 해가지고 얘기를 하고 누가 누가 주셨습니다, 누가 누가 감사합니다 하고 먹는 게 그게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게 사랑이고 그게 정입니다. 어제 최태수 가수님께서 체스타 최태수 가수님께서 치킨을 너무 보내, 어, 아, 치킨을 보내주셔서 최태수 가수님은 어, 저한테도 잘하시고 하시니까 그리고 치킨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었고요. 어제 신랑이랑 잘 먹었습니다. 꼭꼭 씹어서 잘 먹었고요. 음, 그리고 음, 뭐라고 해야 되나, 인생 그따구로 살지 마세요. 그, 음, 그래, 어, 모모 방송에 가니까, 어? 모모 방송에 가서 가니까 그분이 저한테 얼마나 잘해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햄버거도 보내주시고 해서 제가 그분 가시는 방, 뭐 요즘에는 좋은 방 나쁜 방 있다 하던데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고요. 그분이 싫어하는 방은 들어가지 말라 해서 안 들어가려고 노력은 하지만 저도 먹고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구독이 천 명이 다 넘었고요. 저도 달러 벌어 먹고 살아야 되죠. 유튜브가 제 생계인데요. 근데 돈 없다고 저도 무시당하고 삽니다. 근데요, 그건 아니잖아요. 유치님들이 싸우고 하시는 거는 사이좋게 지내시면 되는데요. 외모 비난하고 뭐 삿대질하고 젓가락질 못하고 저는 손발에 힘이 없어서 어, 당뇨가 있고 해서 젓가락질 못하고 하는 건 사실인데요. 근데요, 어? 남을 그렇게 비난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얼마나 더 뭐 뇌물을 얻어먹겠다고, 어? 내가 피땀 눈물 흘리가면서, 어? <clears throat> 옛날에는 애터미 공주 뭐 이렇게 했고 지금은 애교귀요미 홍정아 공주, 이거는 누가 해주신지 아십니까?
제 아시는 분 유치님, 건모모모님이 저에게 애교 귀요미 홍정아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영원히 아끼고 지키고 구독자 천 명은 넘게 했습니다. 그런데 왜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아껴하는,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 그 사람을 홍보를 해주고 그 사람의 찐팬이 되고 팬이고 아껴주고 그렇게 해야 꼭 뇌물을 받고 돈을 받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홍보를 해준 겁니다. 그리고 내가 이때까지 어, 지인들한테 받아먹는 것도 다 받아먹고 어, 제가 뭐 입 싹 닦은 적 없습니다. 그래도 어, 가수님도 홍보 다 해드리고 어, 또 자랑도 해드리고 뭐 그랬지 않았습니까? 제가 거짓말 한 건 아니죠. 그리고 음, 다 제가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듯이 홍보해드리고 하지요. 근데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서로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게 좋은데요. 하루 저녁에 어떻게 애교 귀요미 홍정아티비를 정이 들었는데 어, 그거를 지우고 모 땡땡 가수 여자 가수님 왕찐팬이 되라는 거는 아니잖아요. 사람이 모찐 땡땡 가수님이 저한테 밥 주신 것도 아니고 돈 주신 것도 아니고 옷 주신 것도 아닌데 왜 그 지금 저보고 극한 저보고 강요하신 분은 어? 모 땡땡 가수님하고 무슨 사이길래 어? 왜 저를 착하고 순하고 어? 욕도 할 줄 모르고 욕도 할 줄 압니다. 물론 저도 안 하려고 한나라의 시민으로서 방송인으로서 욕하면 정지 먹고 하니까 그렇죠. 어, 저는 착해 빠지고 순해갖고 많이 많이 사기를 당하고 옛날에 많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저도. 그래도 악착같이 열심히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음, 유튜브를 해서 달러도 벌고 해서 음, 그래서 돈 없이 돈 없다고 무시 안 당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착하고 순하고 그러니까 만만하게 보시고 다 그런 분들 계시는가 본데요.
우리 유치님들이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사이좋게 지내고 저를 도와주시면 저 또한 우리 유치님들에게 어, 기부해주세요, 후원해주세요 하죠. 계좌 후원 바랍니다 하고 하죠. 그래도 회원해주시면은 제가 그래도 명절마다 해마다 이렇게 안부 전화드리고 홍보해드리고 합니다. 그렇게 저를 착하게 사는 사람에게 왜 나한테 어? 애교 귀요미 홍정아 티비 닉네임 지우라 하고 어? 모모 가수 여왕 어? 모모 가수 어? 티비 어? 어? 시다바리 하락하고 그럽니까? 내가 왜 시다바리 해야 합니까? 내 구독자 수가 천 명이 넘고 우리, 내가 사랑하는 사람 우리 시댁도 있고 우리 친정 가족도 있고 우리 유치님들도 저 사랑해 주신 분 많은데 저 세계 사람들 많은데 왜 애교 귀요미 집에 지워야 되고 어? 모모 땡땡 가수 내가 구, 그걸 시다바리 해야 되냐고요. 그건 아니잖아요. 내가 얼마나 뇌물 받아 먹겠다고 그렇게 합니까? 그 사람 많은 데서 그 모모 가수 모모 모모 티비에서 그 사람 많은 데서 저보고 극합니다. 더 후원해줄게. 어? 그렇게 하면서 어? 애교 귀요미 홍정아 티비 정들었는 걸 평생 죽을 때까지 못 잊는 내 애교 귀요미 티비 홍정아 티비인데 그, 그분이 뭐라고, 어, 내가, 어, 그분하고 뭔 사이인데, 아무 사이도 아닙니다. 그건 유친 사이입니다. 그거 안 찹니다, 내가 진짜. 그 사람 많은 데서 그분 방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들어옵니다. 근데 거기서 어? 애교 귀요미 홍정아 티비 지우고 닉네임 지우고 어? 모모 가수 여자 가수 닉네임 시다바리 그거, 그게 시다발이 아니면 뭡니까? 내가 그 가수님, 여자 가수님 노래 얼마나 홍보를 많이 해줬는지 아십니까? 고맙습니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랬으면 됐지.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 가수님 시다발이 합니까? 내가 구독이 작은 것도 아니고 내가 왜 기죽습니까? 물론 글씨 못 쓰고 띄어쓰기 못하고 손발에 힘 없고 그래도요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근데 어 물론 저를 사랑해주시는 유친들, 유치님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애교귀요미티비 홍정아 구독, 좋아요, 알람은 기본인데 이제 제발 그러지 마세요. 어, 제 부캐, 부캐 보고 그렇게 하시는가 본데, 부캐가, 어, 원래 부캐가, 제 부캐가, 어, 어, 원래 부캐가 장경아 가수님의 왕찐팬으로 돼 있었는데요. 지금은 제가 뭐 장경아 가수님한테 뇌물 받아 먹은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지금은, 어, 애, 지금은 최태수, 최태수 가수 왕찐팬으로 돼 있거든요. 내 사랑 최태수 가수 왕찐팬으로 돼 있습니다. 부캐. 그거 보시고 극하시는가 본데요. 최태수 가수님은 내가 오래, 오래오래 봤고요. 사람도 좋고 또 장경아 가수도 좋고 그래서 그런 거죠. 제가 뭐 그 가수님 나쁘다 소리도 아니고 그 방송에 그분도 나쁘다 소리는 아닙니다. 근데 제가 진짜 마음으로 우러나야 뭐 찐팬이니 왕찐팬이니 하죠. 어? 강요해갖고 찐팬 강제로 뭐뭐 가수 노래 빰빠밤빰빰빰빰 하고 그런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 내 자존심을 건드는 거 아닙니까? 내 닉네임이, 내 닉네임도 소중합니다. 뭐 닉네임을 자꾸 바꾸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제 닉네임은 소중합니다. 내 유치님이 지어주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발 그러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사람들 많은 데서 욕을 할 수도 없는 거고 그 사람 방송에서 욕을 할 수도 없고요. 그냥 그러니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그러지 마세요. 강요를 하지 마세요. 강요를. 우리 유치님들도 음, 자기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어, 홍보해 주시고 자기 또 방송, 유치님들 방송도 홍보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찐팬이죠. 저는 뇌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의 사랑으로서 사랑을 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의 사랑도 유치님들의 사랑을 먹고 정화가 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체스타님이 치킨을 보내주시고 체스타님의 기운을 받고 체스타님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살고 있는 거고요. 우리 유치님들 덕분에 살고 있고 다 그 유치님들 체스타님 덕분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강요하지 마시고 잘 사는 유튜브, 싸우지 않는 유튜브, 살인나지 않는 유튜브, 거짓 없는 유튜브 했으면 좋겠습니다. 맨날 싸우고 찢이고 뽑고 오늘 또 보이소. 이게 무슨 일입니까? 갈만한 사자를 코트를 건드려갖고 어? 착하고 순하고 어? 이, 착하고 순한 아를 어? 건드려가지고 이런 사건이 나지 않습니까?
고소를 하니 많이 어? 어? 유치님들끼리 어, 싸우다 싸우지 싸우다가 팔을 뿌려가지고 어? 고소를 하니 많이 하질 않나. 서로를 비난하고 싸우질 않나. 그러면 안 됩니다. 어른이잖아요. 그 자라나는 꿈나무들이 우리 유튜브도 보고 있답니다. 있답니다. 보고 있는 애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른이 어른이고 저도 어른이고, 아다, 혼신고가 구, 이천십구 년 팔월 일일에 했으니까 저도 어른일 수는 있지만요. 그래도 어른들이니까 좀 더 애들보다 낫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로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생각하며 그렇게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기분이 나쁩니다. 얼마나 뇌물 받아먹겠다고 그런 짓을 합니까, 제가. 사람은 음, 싸우고 돈 들고 튀고 나쁘고 사기하고 뭐 도박도 하고 뭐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세상은 아직 따뜻합니다. 우리 유치님들께서 응? 모모 모모 티비에 님이 눈이 안 보여서 눈 수술하시는데 돈을 많이 후원을 많이 해주셔서 그분이 수술하셨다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보니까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세상은 따뜻한 것 같습니다. 저 또한 힘들고 할 때 우리 유치님들이 도와주시고 해서 너무 행복합니다. 어제 체스타님이 음, 치킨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또 설레이고 너무너무 보고 싶었고 그렇습니다. 그랬고 모든 우리 유치님들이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투리 한번 쓰겠습니다. 어, 단디 입으세요. 감기 조심하시고 운전도 조심하시고 뭐 서울 경기도 지방 쪽에는 눈이 오고 많이 춥답니다. 그러니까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이제 뱀의 해, 뱀띠죠. 뱀의 해인데요. 다 건강하시고 사이좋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sighs> 너도 나도 부자 되고 유튜브 승승장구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유티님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거는요, 오늘 당뇨를 재니까 백구가 나왔어요. 그래서 백이, 백, 백이 정상인데요. 구가 나와서요. 조금 더, 조금 높지만요. 그래도 그렇게 많이 높은 건 아닙니다. 그래도 조금 조금씩 많이 먹고 하니까 건강하고 운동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유치님들 구독, 좋아요, 애교귀요미홍정아TV 구독, 좋아요, 알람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음. <laughs> 부, 저, 저의 부캐는 체스타티비, 체스타티비가 아니고요. 체스타티비 구독을 해달라는 게 아니고요. 음, 최태수 왕찐팬. 예, 내 사랑 최태수 왕찐팬이 저의 부캐입니다. 어. <laughs> 최태수 가수님 방송 물론 좋아하고 구독해주시면 감사한데 그래도 제가 먼저니까 그래 최태수 가수님 서운해하지 마세요. 그래 제가 아직 구독이 작아서 좀 이해해 주십시오. 그래서 어 그래서 티, 내 사랑 최태수 왕진팬이 제 구, 부캐고요. 그래서 그렇게 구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그걸로 방송 들어가서 지금 구독수가 사십 명인데요. 음, 제가 이천 명이 되고 천 명이 되, 천 명이 넘고 이천 명이 되고 달러를 벌 수 있으면 우리 친님들에게 <laughs> 더더욱더 사랑하고 베풀며 살겠습니다. 우리 유치님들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어, 제가 좀 살이 찐 것 같아요. 턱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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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이 두, 두 턱이 돼버렸습니다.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였는데요. 요즘 살이 좀 더 찐 것 같아요. 살이 쪘네요. 우리 유치님들 사랑 너무 많이 먹었나봐요. <laughs> 운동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빠빠이.